일본판 세월호 사건의 데자뷰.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역대급 태풍인 제19호 태풍 하기비스가 열도를 강타했을 때 집무실인 관저가 아닌 숙소격인 공저에 머물고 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네티즌과 야당을 중심으로 강한 비판을 제기, 아베를 궁지로 몰고 있습니다. 90명이 넘는 대규모 인명피해가 발생한 태풍에 늑장 대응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어 일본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16일 아사히신문 등 일본 매체가 총리 일정을 전달하는 총리 동정에 따르면 아베 총리는 태풍이 열도를 직격하기 전날인 11일 오후 9시 40분 공저에 들어간 뒤 내각 위기관리감의 보고를 받기 위해 13일 오전 8시 43분 관저에 나오기까지 35시간 동안 공저에 머물렀는데 일본 총리 관저는 우리 청와대의 본관 집무실격이고 공저는 청와대 거주시설인 청와대 관저격으로 아베 총리는 공저와 사저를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베 총리가 막대한 태풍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관저에 나오지 않고 공저에서 대기한 것입니다. SNS에서는 상륙 수일 전부터 과거 예가 없을 만큼 심대한 피해를 줄 가능성이 예견됐고 예상대로 각지에서 하천이 범람하는 등 기록적인 폭우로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다며 이런 가운데 아베 총리는 집무는 안 보고 공저에 처박혀 무얼 한 거냐며 국민에게서 이해를 받을 수 없는 행동을 했다는 등의 비난이 들끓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또 일본 기상청이 9일부터 긴급 기자회견을 하며 태풍의 피해에 대비할 것을 권고하는 상황에서 11일 저녁 최근 퇴임한 야치 쇼타로 전 국가안전보장국장 등과 도쿄 도심 프랑스 요리점에서 식사를 하는 여유를 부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티즌은 이에 대해서도 사상 최대급 공포가 열도를 흔들고 있던 금요일 밤 우리의 아베는 유라쿠초의 프랑스 요리점에서 우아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아베 주변에는 야치 전 국장이 있었다. 화제는 당연히 외교였겠지. 긴장감 없이 대실패를 계속하는 외교를 치켜 세우려는 거였나 등 비난 일색입니다. 특히 일본 중앙정부의 재해대책본부 회의가 13일 오후 4시 44분에야 개최된 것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어느 네티즌은 럭비에서 일본팀이 승리했을 때는 바로 트위터에 올리더니 사람 죽는 게 럭비보다 못하냐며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하기비스가 수도권을 강타한 지난 12일 구립초등학교에 차려진 대피소에 피난하려던 노숙자 2명의 입소가 거절당한 사실이 드러나자 아베 정권에 대한 비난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상황인즉 대피소를 관리하던 직원이 노숙자들이 대피소에 들어가려 하자 주소와 이름을 적을 것을 요구했고 이에 노숙자들이 주소가 없다고 말하자 직원은 구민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서 그 이외의 사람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했는데 결국 일본 민심이 폭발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주소가 없는 노숙자는 태풍 피해를 보아도 좋다는 것인가? 도움을 청하는 사람을 태풍이 치는 밤에 쫓아내는 인간성이 문제다. 아베뿐만 아니라 그 정권 또한 사람 목숨을 우습게 여긴다 등 현 정권에 대한 비난이 봇물처럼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베와 그 정권의 무능함은 이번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비슷한 전례가 있어 더욱 비난받는 상황인데, 지난해 7월 폭우가 서일본을 강타해 160여 명의 사상자를 발생했을 때도 66시간 동안 관저에 나타나지 않아 비난을 받았습니다. 당시 아베 총리는 자민당 소속 중진 의원 40여 명과 술잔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아베는 둘째치고 태풍으로 인한 인명피해 구조 골든타임을 넘기면서 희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방재 재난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하지 않아 많은 일본 시민들이 단수와 식음료 부족으로 곤경에 처한 상황입니다. 이날 요미우리 신문 집계에 따르면 사망 75명, 행방불명 16명으로 전체 사망, 행불자가 90명을 넘어서는데 희생자 및 실종자는 더욱 늘어날 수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상 속보TV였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